자, 내신 일 점 영 등급은 학종에서 왜 떨어질까요? 그리고 학교에서 보면은 아, 내신이 좋은 학생은 떨어지고 내신이 부족한 학생이 오히려 합격하는 사례가 다반사로 일어납니다. 이런 이유는 뭘까요? 또 휴브레인 학생 중에서 일반고 삼 등급대가 고대에 붙고요. 물론 이제 특목고 자사고이지만 어, 어, 사 등급 중후반대가 고대에 붙기도 합니다. 이런 일은 왜 벌어질까요? 이 차이점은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얼마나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 및 평가 항목에 적합한 학생부와 자소서를 갖추었냐가 어, 그 바로 이제 당락의 결정을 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언론에서도 그렇고요. 입시 관계자분들도 그렇고 일반고는 내신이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오늘 대학 자료들을 갖다 보여드릴 겁니다. 과연 내신일까요? 내신이 아닙니다. 일 등급, 일 점 영 등급이 정말 떨어지고요. 일 등급 때는 죄다 떨어지고 이 등급 때 붙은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 등급 초반이니까 그건 특목고 자사고가 아닐 겁니다. 왜? 경희대니까요. 경희대 이 등급 초반이 특목고 자사고가 어, 경희대 넣지 않겠죠. 스카이 서성한 이상 가겠죠. 언론에서 얘기하거나 입시 관계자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어, 학생부 종합전형이 가장 중요한 건 일반고는 내신이다. 내신 중요하지 않, 중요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아닙니다. 어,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년들 같은 경우는 그 정시에서도 교과평가가 들어갑니다. 이 교과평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 교과학습 발달 사항이 들어가는데, 너 무슨 과목 공부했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내신은 얼마니? 세특, 이 세 가지가 들어가는데 가장 중요한 건 심화된 과목을 뭘 공부했냐. 두 번째가 세특, 세 번째가 바로 뭐냐면 내신입니다. 어, 뭐 심화된 과목을 공부하는 거는 이제 학교의 여건상, 그 다음에 학, 학생 스스로의 노력에 의해서 공동교육과정을 이용해야 되는지 되겠지만 이미 그거는 이제 지나갔고요. 심화된 과목을 이수하는 것은 대신 이제 세특이나 교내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을 갖다 아, 내가 충실하게 한다면 내신 등급을 갖다 한 등급 이상, 일 점 오 등급 이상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대학들의 그 평가 요소, 평가 항목을 갖다 간략하게 앞부분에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하고요. 휴브레인에서 내신을 갖다 한 등급 내지 두 등급을 갖다 극복하고 합격한 학생들은 어떻게 합격을 했는지 저희가 한번 지도 사례, 그러니까 동아리 활동을 어떻게 구성하고 그 다음에 세특은 어떻게 구성하는지에 대한 간략한 샘플을 좀 이렇게 보여드릴까 하고요. 그 수행평가나 동아리 활동 준비시켜 하시는데 또 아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는 자율활동, 동아리 활동, 진로활동, 그 다음 각 과목 세특의 우수 사례를 갖다 학생들의 진로에 맞춰서 뭐 역사학과, 그 다음에 의예과, 그 다음에 생명과학부, 그 다음에 이제 어디 뭐 전기전자공학 등 이래 진로에 맞춘 각 그 교내 활동과 세특의 우수 사례는 어떤 것인지를 갖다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 학년도 경희대 네오르네상스 입결 자료를 보겠습니다. 대학이 발표한 자료죠. X가 빨간색으로 치는 X가 떨어진 거죠. 그리고 까맣게 동그라미 치는 게 합격한 학생입니다. 저기 경희대 정치외교학과 보십시오. 일 점 영 등급인데 떨어졌죠. 그리고 이 등, 삼 등, 내신 이 등, 삼 등도 다 떨어졌죠. 철학과를 보시면 어떻죠? 일 등급 때는 죄다 다 떨어졌죠. 한 이십 명은 떨어졌을 겁니다. 경제학과도 보면은 일 등이 붙은가 하면 공동 그 또 동그라미 안에 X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뭐 그 일 등은 떨어지고 이 등, 아니, 일 등은 붙고 이 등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삼 등이 붙었는데 또 사, 오, 육, 칠, 팔, 구 한 이십 등까지는 또 계속 X가 밀접해 있는 거 보니까 다 떨어져 있죠. 아, 사회학과가 그러네요. 무역학과도 보면은 일, 한 이십 명 정도는 다 X가, 다 X가 다 돼 있죠. 이거 내신 좋은 애들이 다 떨어졌죠. 이 이유는 뭘까요? 보통 이제 언론에서도 그렇고 입시 관계자들 그렇고 뭐냐면 일반고에서 내신이 가장 중요하다. 내신이 좋으면 된다. 그런데 무역학과의 저 일 등급 대가 특목고 자사고일까요? 일반고겠죠. 일반고에서 저렇게 내신이 좋은데도 왜 떨어질까요? 이제 블라인드 평가죠. 그러니까 블라인드 평가가 됨으로 해서 학교가 어딘지도 모르고 저렇게 내신이 떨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계속 말씀드렸지만 비교과의 차이입니다. 비교과. 그럼 그 비교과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대학들이 발표하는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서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수시 모집 요강에 평가 요소인 평가 항목을 다 게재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발표되는 평가 요소인 평가 항목을 갖다 아주 꼼꼼히 살펴서 우리 아이의 학생부가 그다음 그런 우리 아이의 학생부가 거기에 적합한 그 평가 요소와 평가 항목에 적합한지를 갖다 반드시 이렇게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대학들이 발표하는 내용은 뭘까요? 서울대학교 설명회 때의 피티 내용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고교와 대학의 교육과정 연계 중심이다. 제가 이제 수도 없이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얘기하는 건 뭐냐면 학생의 개별적 성장에 대한 개별평가 기록이 중요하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 많이 궁금해하는 게, 야, 그렇다고 한다면 선생님들이 잘 적어주는 선생님이 있고 안 적어주는 선생님이 있는데 서류평가 시 작성자의 능력에 따라 학생부 평가가 달라지지 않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더니 그, 자, 서울대학교 입사관들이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했죠. 설명해서. 학생부는 여러 선생님이 관여하는 것이다. 한두 선생님이 안 좋게 써줬다고 영향을 끼칠 리 없고 학생이 학교 생활에 집중하였다면 서류가 안 좋을 수 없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죠? 서류를 갖다 있는 그대로 본다라는 겁니다. 선생님이 안 좋게 써줬다 하더라도 어쩔 수가 없다라는 거죠. 최대한대로 노력을 해서 학생부를 갖다 그 채우려고 한 노력을 하라는 얘기겠죠. 그죠? 있는 그대로 보겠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한 학기 또 한두 번 망쳤다고 학종 포기하지 마라. 이제 이런 얘기를 했죠. 그럼 서울대학교 입사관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학생의 학업 역량이 가장 잘 드러난 부분이 세특이다. 서울대 입시의 모본 답안은 기승전 세특이라 할 정도로 세특이 중요하다.
학생부의 기재량이 늘어난 건 사실이지만 학생부 기재의 질적인 변화는 여전히 부족하다. 학생부에는 학생들의 활동이 기록돼야 되는데 실상은 교사의 수업 내용을 적는 경우가 아직도 대부분이다. 특별한 비법이 있으면 말씀드리고 싶지만 세특쓰기의 정답은 없다. 오직 학생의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유의미한 내용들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해달라. 다만 학생의 수업을 통해 어떤 심화된 내용을 학습하였는지가 중요하며 평가하는 입사관의 입장에서 알고 싶다. 내신 성적이 좋아도 세특 기록이 부실하면 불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다. 학생들은요, 전공 적합성이라는 게 전공과 관련된 활동이 많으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았죠. 대학들이 얘기하는 건 계속 뭐라, 뭘 얘기하는 거죠? 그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심화된 내용을 학습하였는지, 학습을 통해서 얼마나 학업 능력을 갖추었는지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에 정의하는 거는 아, 관련된 활동이 많아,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관련된 활동이 적다 하더라도 내가 대학에 들어가서 지원 전공을 이수하기 위한 학업 역량을 얼마나 갖췄는지를 갖다 보여주는 것이 바로 학생부 종합전형의 가장 핵심적인 평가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 활동이 아니라 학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대학들이 이제 결과 공유 세미나에서 얘기하는 건 뭐죠? 자, 수업활동은 수행평가 보고서, 토론조사, 탐구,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 이런 부분들을 다 독서활동과 연계해라. 그럼 활동이 아닌 학습을 나타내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은 뭐냐? 바로 학습을 나타내라는 겁니다. 학습을 나타내는 가장 좋은 것은 바로 뭐죠? 독서활동입니다. 올해부터 어, 교육부에서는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 세특에 독서를 기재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학년들은 이제 독서활동 상황이 입시 때 빠지지만 일 학년들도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 세특에는 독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독서라는 건 뭐죠? 내가 이게 궁금해서 책을 읽고 활동한 게 아니죠. 책을 읽고 학습한 거죠. 그래서 학습 능력을 나타내기에 가장 좋은 것은 바로 독서라는 겁니다. 대학의 자료를 보면은 단순 참여 사실만 있을 땐 평가하기 어렵다. 체육대회 발표, 현장 체험학습이라 각종 특강이라든지 범죄 예방교육, 양성평등 교육, 장애이해교육, 단순 참여 사실만 해도 평가하기 어렵다. 이렇게 자율활동을 어떻게 나타내라고 하죠? 바로 탐구활동과 독서활동으로 나타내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자율활동도 독서활동으로 나타내랍니다. 이따 그 자세한 그 상세 예시는 이따 그, 그 후반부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아리 활동도 뭐죠? 발전된 모습, 최소한의 성과물들, 과정과 결과를 중심으로 평가한다. 그 다음에 지원자만의 활동과 특징을 평가에 반영한다. 개별 활동의 기재 여부로 판단하기보다는 학생 개개인의 우수성이 발견될 경우 평가한다. 동아리 활동도 중요한 건 뭐냐면 친구들과 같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친구들과 같이 하면서 너의 역할은 무엇이었고 너의 역할을 갖다 그 너의 역할을 갖다 네가 수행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어떤 노력을 통해 이걸 통해서 내가 배우고 느낀 점은 뭐였고 이걸 통해서 내가 후속 활동은 뭐였는지, 이걸 통해서 학업적 역량을 나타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수학 동아리 부원들과 수학 체험에서 사이클로이드 곡선에 대한 그 실험을 진행, 그 실험을 진행하였어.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클로이드 곡선 실험을 진행한 거는 나 혼자 한 게 아니죠. 동아리 부원들과 같이 한 거죠. 그러니까 사이클로이드 곡선에 대한 실험을 진행했다고 해서 학생들은 실험을 하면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죠. 이건 동아리 부원들이나 팀원들과 다 같이 실험을 진행한 거죠. 그죠? 근데 여기서 이렇다고 해서 우수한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건 단순 참여예요. 같이 한 거예요. 근데 우수한 건 뭐죠? 사이클로이드 곡선에 대한 실험을 진행하면서 사이클로이드 곡선이 갖는 등시 곡선과 최단 강하 곡선의 원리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그죠? 이를 해결하고자 스튜어트의 미분적분학 책을 읽고, 그러니까 스튜어트의 미분적분학은 바로 뭐죠? 어, 바로 대학 미적분학이죠. 그러니까 등시곡선과 최단 강하 곡선의 원리를 증명하려고 하면 이게 고등학교 미분으로는 되지 않으니까 내가 고등학교 교육과정과 연계돼서 더 심화된 스튜어트의 미분적분학, 대학 미적분학 책을 읽고 이를 토대로 해서 내가 등시곡선과 최단 강하 곡선의 원리를 증명하면서 사이클로이드 곡선에 대한 원리를 갖다 이해할 수 있었음. 이런 책을 읽고 그 다음에 이걸 갖다 등시곡선과 최단 강하 곡선에 대한 원리를 갖다 증명해보는 후속 활동, 개별적인 활동, 개개인의 우수성이 발견되는 이런 것이 있을 때만 바로 평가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동아리 부원들, 팀원들과 같이 하는, 같이 하는 것에 대한 것에 평가의 의미를 두지는 않고요. 그죠? 같이 하면서 나의 궁금증, 이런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맡았던 역할은 무엇이었고 이 역할이 우수할 때 바로 평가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진로활동도 뭐죠? 단순 검사는 평가하기 어렵다. 단순 체험활동도 평가하기 어렵다. 그랬죠? 그럼 뭡니까? 독서활동을 통한 탐색 과정을 그 나타내고, 이제 교육부에서는 K-무크 수강은 안 된다고 얘기하죠. K-무크는 적지 마라 그러는데 대학들은 무크 수강 같은 거 하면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이렇게 이제 안내에서 나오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무크라는 말은 빼버리고 내가 관련된 강의를 듣고 하신, 그렇게 이런 부분들이 학생부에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내용들을 갖다 자소서에 쓸 수 있기 때문에, 자소서의 기재금지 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자소서에 나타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연대, 중앙대, 경희대, 이화여대 등이 건국대까지 그 학생부 종합전형 백한 가지 이야기를 그 발간을 했죠. 각 대학 입학처에 가면 이제 다 있는데요. 거기서 얘기하는 것도 이거죠. 고교대학 연계는 진로교육의 연장선상에서 진행되는 노력이며 양자 모두 의미 있는 교육활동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본인의 희망진로에 맞는 대학 강의를 맛보기도 하고 직접 학문 영역의 탐구 수준을 체험하기도 하고, 학업 역량을 나타내는 게 뭐냐. 내가 관심 있는 분야의 교양도서, 그러니까 교내에서는 자율활동이나 동아리 활동이나 진로활동이나 세특에서 궁금증이 생겨서 내가 책을 통해서 학습을 하는데, 그런 학습이 바로 뭐냐면 고교와 대학의 연계교육 관점에서, 그죠? 어, 대학 강의를 맛보기도 하고 학문 영역 탐구도 하고 이런 부분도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기 진로와 관련된 부분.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활동이 아니라 학습이다. 그 학습이라는 게 뭐다? 나 대학에 들어가서 대학에서 그 희망하는 학과, 대학에 희망하는 학과에 들어가서 학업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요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학생부 종합전형의 핵심이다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대학들은 어, 계속 제가 독서를 강조하는 부분들은 교육부가 뭐 케이무크나 이런 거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학교에서 편하게 적을 수 있는 게 바로 독서죠. 그러니까 독서에 대해서 어, 저기 건국대, 경희대학교, 그때 연대, 중앙대, 한국외대 등이 발간한 학생부 종합전형 공통평가에서의 평가 항목에 이런 내용이 나오죠. 지원 전공과 관련된 활동과 경험으로 독서 활동을 들 수 있다. 독서는 간접 경험으로 지원 전공 관련하여 시공간적 물리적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다. 최근 학교도로 최근 학교 주도로 책 읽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어 독서 활동 상황의 기록도 늘어나고 있다. 학생 참여형 교과 수업과 연계한 독서, 영교시의 책 읽는 학교, 창의적 체험활동과 연계한 독서, 학생 스스로 개설한 독서 토론 자율동아리까지 다양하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독서를 중요하게 보는 것은 독서와 대학공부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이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지원 전공과 관련해서 몇 권이라도 제대로 책을 읽고 있는지 확인한다. 입학사정관은 다독보다 정독, 몇 권이라도 자신의 진로와 관련하여 자기를 성찰하는 의미 있는 독서라는 학생을 좋게 평가한다. 독서를 하다 보면 자신의 관심 분야 확장되어 다른 몇 권의 책을 읽게 되는데 소위 꼬리물기 독서를 하게 된다. 그래서 꼬리물기 독서도 하라는 얘기죠. 지금까지 이렇게 대학들의 평가 요소나 평가 항목, 그 다음에 학생부 종 안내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갖다 좀 짤막하게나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지 우수할까요? 한번 보세요. 저희가 이제 지도한 동아리를 갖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제 경제입니다. 행동경제학. 자율동아리에서 이제 학업적 역량을 나타내는 건 활동이 아니라 학습이라고 그랬죠. 그럼 활동이 아니라 학습은 바로 뭐죠? 행동경제학을 갖다 이 학기 땐 테마로 이렇게 적어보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학생들과 그 의논해서 학생들한테 추천해준 내용입니다. 교과 내용과 연결지 학습. 그래서 소비자 선택 이론을 갖다 교과에서 배웠기 때문에 한계 효용 이론이나 무차별 곡선 등을 학습을 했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갖다 좀 더 심화돼서 할 수 있는 것이 뭐다? 경제교과서. University of Illinois의 Microeconomics Principles Coursera 강의. 그죠? 미시경제학에 대한 코세라 강의를 갖다 한번 듣고 보다 더 심화된 과목 공부를 해라. 그 다음에 했고, 관련 자료를 통한 심화학습. 그래서 이제 도서는 어, 도모노 노리오 교수님의 행동경제학 도서를 갖다 읽고, 그 다음에 중과점 의존성에 대해 학습하고 이를 무차별 곡선의 한계와 연계해서 prospect 이론과 가치함수의 관계를 학습하고 이를 중과점 의존성과 민간도 채권성으로 연결하자. Framing 효과와 선호의 성향에 대해 학습하고 이를 용돈 프레임과 연계하자. 내용 자체가 뭐죠? 어, Microeconomics Principle이라는 코세라 강의도 들었고요. 그 다음 도서 행동경제학이라는 그 도서를 통해서 어, 심화된 내용을 갖다 학습을 했죠. 그런 다음에 주제 선정은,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학습은 깊게 하되 주제 선정이나 이런 부분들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을 갖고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이 오히려 좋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학생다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냐면 주제 선정은 뭐였냐면 용돈 처분 가능 소득과 청소년 소비 선택의 관계를 주제로 보고 작성해서, 이건 충분히 학생들한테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시경제학도 공부하고 행동경제학도 공부했는데 공부한 걸 바탕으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 뭐죠? 바로 저렇게 용돈 처분 가능 소득과 청소년 소비 선택의 한계, 이런 부분들에 대한 주제로 저희가 이제 추천을 해준 거고, 학생과 협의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갖다 진행을 했죠. 학생이 동아리에서. 그래서 이제 선행연, 선행연구 분석 및 본론 작성, 선행연구 분석 내용은 표로 작성하고 로제타 플랜과 현 정책의 공통점과 차이점 비교하고 이십일 세기 노동시장의 재구조화 등의 내용을 분석하고 이에 맞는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이런 이제 활동을 했고요. 여기서도 이제 케이무크의 서울대 소비자와 시장 강의를 듣고 학술 논문 소비자 이론과 시간이라는 논문도 이제 읽게 되죠. 도서 브랜드 행동경제학을 만났다는 책도 읽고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십이월에는 산출물 발표문 완성, 그래서 알앤디 보고서와 피피티 발표에서 산출물을 작성한 이런 부분들의 동아리 로드맵을 갖다 작성을 해서 학생이 진행을 했습니다. 어떻죠? 여기서 보면 전부 다 이게 동아리 활동 내용이 활동이 아니죠. 그죠? 활동이 아니라 깊이 있게 공부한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나 있는 그, 그 동아리 활동인 거죠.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이렇게 동아리 활동에 대한 부분들을 본다 하더라도 활동이 아니란 이런 학습 위주의 동아리 로드맵을 작성하셔야 되는 겁니다. 또 하나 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같은 경우에는 동아리 활동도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뭐 하냐면 이제 그 수행평가도 별로 없죠. 근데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그 적어줘야 되니까 대부분 이제 수능 위주로 그 준비하다 보니까 대부분이 뭐냐면 교과서나 수능 특강 지문에서 진로와 연계해서 발표해라 이런 내용들이 되게 많이 나올 겁니다. 여기서 보면은 영어 이제 수행평가 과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관심 있는 단원을 한 가지 정하고 관련 보고 작성하고 발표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학생이 관심 있는 것은 뭐냐면 그 Drive My Car Please 단원에서 인공지능이 관심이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이제 인공지능과 같은 관심이 있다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이제 도서 인간은 필요 없다 영어 논문을 갖다 추천해줬고, 강의 인공지능과 인지과학 단원을 수강할 수 있게끔 저희 추천을 해줬고요. 어차피 여기서 보고 작성하기 발표했기 때문에 컴퓨터 능력의 한계로 인공지능 의학을 대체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한 보고서를 갖다 영문으로 작성하는 이런 부분, 얘가 아무래도 이제 의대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영문으로 작성하는 것을 갖다 주제로 선택을 했겠죠. 그래서 이제 학생부에 대한 기록을 보시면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Drive My Car Please 단원을 공부하며 인공지능의 자율, 자동차 자율주행 기술의 응용됨에 대한 사설을 읽고 인공지능이 질병을 진단하고 수술을 집도할 수 있는 가라는 주제로 탐구한 인간은 필요 없다와 영어 논문을 읽고 인지과학 강의 중 인공지능과 인지과학 단원을 수강하고 컴퓨터 능력의 한계로 인공지능이 의학을 대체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한 보고서를 영문으로 작성하여 발표한 그러면서 또 그 What Babies Know About Language and Why You Should Care 단원을 공부하면서 인간의 언어인지 능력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 알고 싶어 언어와 뇌, 뇌과학자들의 두 가지 주요 연구과제 단원을 발췌하여 읽고 뇌의 특정 부분에서의 시냅스 연결이 언어적 활동과 깊은 연관이 있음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 이제 이런 부분들이 바로 이제 뭐냐면 나의 진로와 연관돼서 있는 부분들에 대한 발표해라라고 했었을 때 도서가 들어가고요. 그죠? 관련된 영어 논문을 갖다 읽은 게 들어가고요. 그죠? 그러면서 이제 이런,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학습한 내용들이 쭉 들어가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희가 할게끔 학생들한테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방향을 갖다 제시해주고 도서를 추천해주고 관련된 자료를 찾아주고 이렇게 하게끔 했죠. 그러니까 학생부에 이제 기재된 내용인데 보시면 어떻죠? 되게 이렇게 깊이 있게 공부를 했다라는 내용들이 나타나죠. 그러니까 이런 노력들을 하셔야 된다고 제가 볼 땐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제 각각의 항목들에 대한 이런, 이런 노력들을 통해서 나타내는 이제 우수한 사례는 어떤지 저희가 한번 이렇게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자율활동입니다. 테마형 교육 여행에서 역사적 지식과 그 현장의 경험을 모두 함양할 수 있는 dark tourism을 기획함. 이를 위해 제주 서귀포 해양도립공원 자연, 그 자연조사 등의 보고서를 참조 탐구하여 일제 동굴진지 등의 제주 서귀포 지역 일대 일제 태평양 전쟁 관련 유적지를 사전에 조사함. 이를 바탕으로 일제의 전시 제주도민 강제 노동력 수탈과 이에 따른 피해 지역을 중심으로 제주 지역 dark tourism 지도를 팸플릿 형태로 제작하고 관련 연구 책임자의 자문을 받아 관련 사료를 함께 수록함. 지도의 제작 과정을 통해 dark tourism의 가치와 의의를 이해하고 있음이 충분히 확인되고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제주도의 역사와 도민들의 고통관을 널리 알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였다는 평가를 받음. 이게 이제 역사교육, 그러니까 사학과가 꿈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런 이제 그 자율활동을 통해서 테마형 교육여행, 교내에서 했던 활동을 이렇게 연결하면 좋다라는 사례입니다. 진로가 경영인 학생, 그러니까 경영학과를 목표로 하겠죠. 이 학생이 이제 진로활동 예시를 보겠습니다. 진로활동, 자, 명사특강에서 경영 컨설턴트의 강연으로 최근 열풍이 불고 있는 증권시장의 특징 및 주식 투자의 방법론에 대해 학습함. 이를 계기로 주식 가치를 평가하는 다양한 방법을 이해하고자 온라인 강의 투자론을 수강하고 토빈과 하야시의 큐이론에 관심을 갖게 됨. 미국의 버블닷컴과 같은 경기 과열기에 토빈의 Q를 통해 주식이 과대평가되었음을 발견할 수 있었다는 기사를 읽고 큐이론을 학습하여 실제 우리나라 기업들의 주식 가격에 적용해보고자 함. 도서 투자 대가들의 가치평가 활용법, 그 다음에 거시경제론을 참고하여 토빈과 하야시의 큐이론을 이해하고 이를 적용한 과정을 담아 토빈과 하야시의 큐이론을 이용한 기업 투자 결정이라는 주제로 발표함. 이를 위해 토빈의 Q와 하야시의 한계 Q의 정의와 수식을 알고 큐이론의 특성을 고려하여 자본 의존도가 높고 무형자산 비율이 낮은 기업들을 선정한 뒤 전자공시 시스템 자료를 활용해 토빈의 Q를 구함. 이천십팔 년 말 토빈의 Q와 이천십구 년의 일 년간 주식 수익률을 비교하여 토빈의 Q가 일보다 크고 더 높을수록 다음 연도 주식 가격이 더 크게 하락하는지 탐구함. 어떻죠? 대부분 학습한 내용이죠. 진로가 이제 기계공학인 학생인데 공학도서 탐구 동아리 활동으로 동아리 부원들의 의견을 모아 가장 친숙한 머신인 자동차와 엔진에 대해 학습함. 엔진의 역사와 엔진은 이렇게 되어 있다. 세계 명작 엔진 교과서에서 발제문을 골라서 분담하고 열역학과 열기관 같은 물리학 토픽, 피스톤의 왕복 운동을 회전운동으로 전하는 기계공학적 원리 등의 기본적 측면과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이어져온 엔진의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기술 개발사 등에 대해 토의함. 토의 도중에 자동차가 앞으로 가속하려면 노면에서 작용하는 마찰력이 가속도와 같은 방향이어야 하는데 이때 바퀴의 각 가속도는 아, 마찰력에 의한 토크와 반대 방향이라는 문제가 제기됨. 문제 해결을 위해 대학 물리학을 참조하여 회전 및 굴림운동에 대한 부분을 학습하고 자동차의 구조와 맞물려 엔진에서 바퀴의 회전축에 작용하는 내부 힘에 의한 더 큰 토크가 바퀴에 작용하기 때문에 바퀴의 굴림운동의 회전각속도와 각가속도의 방향이 일치함을 알아내어 문제를 해결하고 부원들에게 설명함. 어떻죠? 보면 대학 물리학을 갖다 참조하여 공부한 내용들이 있죠. 도서를 읽고 공부한 내용들. 요번에 이제 화, 그 각 과목벽의 세특의 예시를 보겠습니다. 화법과 작문, 그 다음에 진로가 이제 의예과인 경우죠. 청자를 고려한 발표하기 위해서 본인의 관심사인 생명과학 분야 연계 읽은 도서 바이러스 쇼크 속 바이러스의 정체와 역사에 대해 발표함, 바이러스의 변이 과정을 도표와 이미지를 활용해 이해도를 높임, 이를 심화해 전염병에 대한 인류의 대응에 대해 더 알고자 도서 세상을 바꾼 전염병을 읽고 전염병 극복을 위한 항생제와 치료제 개발 과정에 대해서 학습하고 현재 항생제의 과다 사용으로 인한 내성 문제를 인지한 후 자신을 드러낸 글쓰기에서 이를 해결하기 위한 연구를 하고 싶다는 포부를 드러냄. 이 과정에서 최근 대규모 전염병의 발생 주기가 짧아진 데 호기심을 갖고 그 원인을 알고자 도서 에코데믹, 그다음 끝나지 않은 전염병을 찾아 읽고 책 소개하기 발표에서 그 내용을 제시함. 피피티를 이용해 인간이 숲을 없애고 생물들 간의 균형을 교란시켜 지구온난화가 촉발되고 세계화 지속 과정에서의 심각한 자연 파괴 행위가 전염병을 촉발시키는 구조를 논리적으로 설명함. 항생제 남용과 초식동물인 소에게 육골사료를 먹이는 등의 인류행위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전염병의 창궐이 무관하지 않다는 점을 강조하며 친구들의 공감을 이끌어냄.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화법과 작문이지만 의예과에서 이런 내용들을 나타내면 다 뭐죠? 다 대부분이 다 도서죠. 도서를 통해서 내가 공부한 과정을 나타낼 수 있죠.
요번에 이제 물리투입니다. 진로가 이제 전기전자공학이죠. 주제 발표 활동으로 평소 관심을 가진 반도체에 대해 발표함, 관련 도서 반도체 제조 기술의 이해를 학습하면서 트랜지스터의 디지, 디지털적 동작 원리에 대해 습득함, 이후 모스펫 반도체 소재의 그 단, 그 단자에 인가되는 전압에 대한 동작 패턴을 이해하고, 어, 이를 바탕으로 어, 그 이진 논리 연산의 구현 원리를 논리적으로 이해하고 설명함. 더 나아가 디램 및 에스램 메모리 소자 내부 셀의 정보 읽기 및 쓰기 메커니즘에 대해 개략적으로 이해하고 이를 전압 조건과 축전기의 충방전으로 설명한 점이 돋보임. 이후 관련 도서 반도체 제국의 미래를 읽으며 반도체 선폭이 십 이하로 축소된 이후에 무어의 법칙이 충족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 이해하기 위해 관련 온라인 강의를 수강함. 그 과정 중에 양자터널 효과로 인한 누설 전류 현상, 전자간의 간섭 발생, 소자 내의 발열로 인한 그 성능 향상 한계들을 원리적으로 이해함. 탐구한 내용을 종합해 반도체 소자의 동작 원리와 기술적 한계를 주제로 발표한 점이 인상적임. 대부분이 다 뭡니까? 관련된 내용, 학습한 내용, 도서 읽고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학생부 종합전형 활동이 아니라 바로 뭐다? 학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미적분이죠. 진로가 또 의예인 학생입니다. 생활 속의 미적분 탐구 수행평가의 주제 선정 과정 중 관련 도서 더 이상한 수학책에서 미적분학을 통한 혈당치 측정의 원리에 대해 접함, 이에 착안해 혈액 관련 수치의 정량적 분석에 대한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며 단위 시간당 심장 박동에 의해 배출되는 혈액량인 심박출량 산출을 탐구 주제로 정함, 이후 학습 과정에서 보다 엄밀한 학술 자료를 탐독하며 연료 희석법 기반의 심박출량 산출 과정을 일반화해 발표함. 먼저 연료 희석법이 우심방에 주입돼 대동맥을 흐르는 연료의 양을 탐침으로 지속적으로 측정하는 기법임을 파악함. 이 과정에서 연료의 농도 측정은 시간에 대해서 이산적으로 수행되므로 먼저 무한급수의 식을 세우고 이 식을 적분식으로 변환하는 방식으로 심박출량 산출식을 일반화하기로 결정한 수학적 통찰이 돋보임. 이후 탐침으로 측정한 시간에 따른 농도의 함수와 흐름률, 그리고 시간 변화량의 곱을 무한급수로 나타내고 이를 적분식으로 변환해 심박출량을 일반식으로 도출함. 이런 부분들도 어, 대학의 평가 항목 중에 보면 통합적 사고력, 그 다음에 창의적 그 이런 사고, 이런 부분들을 평가 항목으로 갖죠. 그래서 이런 이제 의예과지만 바로 수학과 그 다음에 생명과학을 연계해서 어, 깊이 있게 이제 공부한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나타나 있는 우수한 사례인 거죠. 여기서도 보시면 뭐가 돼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공부해서 어, 심화된 학습한 내용들이 나타나 있죠. 그래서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고 공부한 과정, 도서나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학습한 내용이 잘 나타나 있는 우수한 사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영어 진로 이제 생명과학을 보면 영어 수행평가로 해마를 제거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라는 내용의 테드 강연을 시청하고 감상문을 발표함. 강연을 통해 해마는 대뇌와 함께 기억을 담당하는 기관으로 장기 기억을 담당함을 알게 됨. 기억의 종류와 기억을 담당하는 뇌의 구조와 기능을 공부하고자 도서 일 점 사 킬로그램의 우주, 그 우주 뇌를 읽음. 기억은 크게 서술기억과 절차 기억으로 나눌 수 있으며 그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으로 나눌 수 있음을 학습함. 해마의 장기 기억 형상 기적을, 기작을 알아보고자 도서 신경과학을 참고하였고 장기 기억 강화 과정에 대해 피피티 발표함. 특히 이 과정에서 시냅스 후 세포의 변형으로 생기는 시냅스 전 세포의 변형을 파악하여 신경가소성 원리를 장기 기억 형성 과정을 학습하며 파악함. 이때 발생하는 일산화질소 기체 수용체인 엔오활성 구아놀린 고리화 요소의 존재에 대해 세포 수용체 관점에서 설명하는 세포 신호 전달 수용체 관점에서의 장기 기억 강화 탐구를 추가적으로 작성함. 어떤 지금까지 이제 보여준 이런 이제 다양한 사례, 뭐 영어, 수학, 그 다음에 이제 물리, 뭐 이런 부분들, 뭐 국어 이런 사례들을 보여드렸죠. 세특도요. 근데 이런 이제 그 대학에서 의미 있게 평가하는 이렇게 우수한 사례들에 대한 것들은 다 뭐죠? 다 교과에서 생긴 궁금한 점을 책을 읽고 강의를 수강하고 공부한 과정, 학습 과정, 이걸 바탕으로 해서 그 창의적으로 시도하려고 하는 그 도전해서 내가 하는 이런 관점에 대한 탐구 과정이 나타나는 부분이 바로 우수한 평가를 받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은 활동이 아니라 바로 심화된 학습을 나타내야지 바로 의미 있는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